으쌰! 안녕하세요 여러분, 곡 쓰고 노래하는 은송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우리 여러분에게 이름이 생기는 날입니다. 구독자 애칭 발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네, 댓글을 하나하나 정말 열심히 다 읽어봤고요. 저도 마음에 들었고 여러분의 추천이 지금 기준 삼백구십삼 개를 받은 여러분들께 불러드릴 이름은요, 애송이입니다. 그 애송이는요, 그, 그 안 좋은 애송이가 아니고요. 이 바보야! 이 애송이! 할 때 그 애송이가 아니고 사랑의 자를 써가지고 저를, 저 송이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다 해가지고 애송이라는 뜻깊은 이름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애송이라는 좋은 의견을 주신 우리 모푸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애송이님들. <laughs> 아이 너무 부끄러워! 네, 우리 애송이들! 아, 아, 나 너무 부끄러워. 어떡해. 예, 정신을 가다듬고. 애송이들, 네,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 애송이들과 저 은송이가 좋은 추억, 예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애송이들. <laughs> 애송이, 애송이. 네, 그래서 그 구독자 애칭 발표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로 아티스트 은송의 첫 앨범이 구월 오일에 발매가 되었지 않았습니까? Purple. Purple이 나왔죠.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앨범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과 기념을 하고 싶은 그런 일이어서 노래 들어주신 감사한 분들에게 그 조그맣게나마, 작게나마 제가 선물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뭘 잔뜩 만들어봤어요. 만들어서 이벤트를 진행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름하여 PURPLE 발매기념 이벤트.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이 영상 더보기란이랑 댓글로 구글 폼 주소를 하나 드릴 거예요. 거기 들어가시면 핸드폰 화면은 이렇게 보이네요.
와우.
네, 이렇게 보입니다. 어, 은송 퍼플 발매기념 이벤트 해가지고 이제 쫘라락 있고요. 먼저 첫 번째로 들어가시자마자 보이는 게 이메일 주소입니다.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연락을 할 수단은 필요한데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존중하기 때문에 핸드폰 번호를 여쭤보기는 좀 그래서 평소에 좀 자주 실제 사용하시는 이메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소를 잘못 적어주셔가지고 연락을 드리는 상황이 생긴다고 했을 때 답장이 안 오거나 뭐 그렇게 되면 곤란할 수 있으니까요. 잘 확인을 하시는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본명과 유튜브 닉네임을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 저는 본명이 이은송이죠. 그리고 유튜브 닉네임은 싱송은송이겠죠.
이은송, 싱송은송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하는 이유는 본명은 아무래도 발송, 우편으로 발송을 할 건데 발송 시에 적어드릴 이름이 필요해서 그렇고, 닉네임은 제가 알아보기 위해서 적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본명으로 이렇게 말해주시면 제가 못 알아볼 수도 있잖아요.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셨던 분들인데 못 알아보면 미안하니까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편물을 받을 배송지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우편번호까지 저, 적어주시고요. 주소가 유효하지 않거나 잘못된 주소라거나 글자 하나를 틀렸다. 경기도인데 갱기도라고 쓰셨다. 본인의 실수로 인한 불이익은 제가 어떻게 책임을 져드릴 수가 없어요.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정확한 주소를 잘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PURPLE 수록곡 중 가장 좋아하는 트랙을 골라주세요. 이거 필수! 이건 필수 질문입니다. 제가 필수로 체크를 해놨어요. 그래서 Whataboutme, 둥둥, 불면 이렇게 적어놨는데 혹시나 둥둥 inst가 너무 좋으시다 라고 하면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래서 셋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고 그 밑에 그 트랙을 고르신 이유를 간단하게 알려달라고 써놨습니다. 적어주시면 저는 너무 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밑에 스트리밍 인증샷 꼭 필요한데요. 이미지 파일로 올려주시고 재생 중인 화면을 캡처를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그걸 따로 수정이나 크롭 하지 마시고 시간 보이고 재생 중인 화면, 일시정지 누르고 캡처하는 게 아니고 재생 중일 때 캡처를 해주셔야 돼요. 혹시나 잘못하셔가지고 못 받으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인증샷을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앨범 발매 프로모션으로 가장 선호하는 것을 골라주세요. 일 번 뭐 뮤직비디오, 리릭비디오 등의 영상물, 이 번 라이브 공연, 삼 번 팬미팅, 팬미트업, 사인회 등, 사 번 이벤트, 이벤트는 이런 이벤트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타 의견이 또 있으시면 거기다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어떻게 다가가는 게 좋을지 꼭 하나 골라주시고 다른 좋은 의견이 있으면 의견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앨범 리뷰를 작성해주세요. 좋았던 점, 안, 아쉬운 점, 수록곡 리뷰 등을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적어주시면 되고요. 맨 마지막으로 이거는 약간 보너스 질문 같은 거죠. 은송에게 하고 싶은 말 저만 볼게요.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 폼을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벤트 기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받겠습니다. 이십 일, 구월 이십 일까지 받고 주말에 작업을 해서 그 다음 주에 발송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 물품은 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뭐 그렇게 큰 건 아니고 제가 몇 개 그냥 만들어 봤어요. 앨범이 디지털 앨범이다 보니까 실사 씨디가 없어서 좀 아쉬울 수 있잖아요. 저도 덕질하는 사람으로서 그 무슨 느낌인지 압니다. 무슨 기분인지 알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저의 사비로, 저의 디자인으로 만든 merchandise 엠디를 조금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엽서입니다. 엽서는 두 종, <laughs> 이종 엽서를 드릴 건데 둘 중에 하나가 갈 거예요. 세로 버전이거나 가로 버전.
엽서 하나와 요거. 그래서 어, 세로로 두 개가 가는 분들께는 요렇게 가게 될 거고, 가로가 가면 요렇게 될 거고, 이거는 그냥 제가 무작위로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스티커들, 저의 야심작 동그라미 스티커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제 얼굴도 있고 다양한 색깔로 purple도 있고, 그리고 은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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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송도 있습니다. 뭐, 예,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제 얼굴이 너무 많으면 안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크기별로 세 개만 넣었고요. 어, purple만 간, 잔뜩 있으면 약간 좀, 좀, 좀 그래가지고 이렇게 은송으로 한 네 개 정도 넣어봤습니다. 다섯 개, 여섯 개? 어, 많이 넣었네요. 제 이름을 좀 많이 넣었네요. 은송이가 되고 싶으신 모든 분들이 이걸 붙이면 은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름이 은송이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티커는 얘네예요. 세로 버전, 가로 버전으로 해가지고 앨범 제목 이렇게 담아봤고요. 어, 그 다음에 앨범 아트 스티커는 이렇게 조그맣게 귀엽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제 얼굴이 그렇게 커, 크게 있어봤자 음, 좋진 않을 것 같아서. <laughs> 앨범 아트 스티커는 두 장씩 보내드릴 거고요. 그 다음 또 저의 야심작이죠. 바로 PURPLE 핀버튼입니다. 네. 이거는 뭐 옷은 약간 이렇게 좀 오바일 수 있겠고 에코백 같은 데다가 달고 다니시면 좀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쓴 글씨지만 이거 솔직히 좀 예쁘지 않습니까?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음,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화 사진 두 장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공개했던 사진들 중에 많은 관심을 받았던 사진입니다. 네, 요거. 솔직히 이거는 진짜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요거랑 <laughs> 걔랑 세트인 요거 이렇게 두 장 인화 사진 보내드릴 거고요. 혹시나 원하신다면 뒤에다가 이렇게 사인해서 드릴게요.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엽서 두 장, 인화 사진 두 장, 스티커, 동그라미 스티커, 앨범 제목 스티커, PURPLE 스티커 두 장, 그리고 앨범 아트 스티커 두 장, 이거 두 장, 그리고 이렇게 핀버튼 해서 우편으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이거는 응답을 제출해주신 분들 중에 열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요, 어, 여기다 추가로 정말 정말 저의 마음을 울리는 앨범 리뷰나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적어달라고 한 게 있잖아요. 혹은 이 곡이 마음에 든 이유를 너무나도 이렇게 잘 적어주신 분들에 한해서 단 두 분께, 이건 조금 부끄럽네요.
포스터를 <laughs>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려 에이 쓰리 사이즈 포스터고요. 어, 뭐 엄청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굉장히 좋은 사이즈의 포스터입니다. 구겨지지 않게 지관통에다가 넣어서 배송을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하나하나 열심히 다 읽어보고 열 분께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응모해주시고 노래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그럼 좋겠네요. 여러분의 설문지 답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애송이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 다 애송이야. 네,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이벤트. 안녕.